폐지도 줍고 막.
아주 오래전에, 예, 이천십삼 년도, 십사 년도, 십오 년도 그때 이제 서울의소리 이제 후원이 아예 안 들어왔지. 이제 초지마다 단둘이 있으니까 그 저기 뭐 후원 안 들어오면 이거 하면서 잇몸으로 그냥 우리가 벌어서 그렇다고 뭐 직장 생활 할 수는 없잖아. 낮에 거의 다 움직이는데 그래서 이제 밤 시간을 이용해 가지고 또 이게 룰이 있지. 낮엔 절대로 낮에는 박스를 안 줍는다.
룰이 있어요? 왜요? 왜?
그 기존 낮에 이제
노인들, 노인들.
아, 아,
그 구루마 끌고 다니는 노인네 어르신들이 계시니까 그래서 밤에만 예, 하고
야, 그게 다음날 거 먼저.
어? 뭐라고?
<laughs> 야, 그게 더 얍삽한데.
아, 밤에.
<laughs> 야, 다음날 가져가.
<laughs>
밤에 슈킹하는 거 아니야.
아니야. 홍대, 유흥가. 지금은 이제 밤에 그 야간에 사람들 없지만 옛날에는 야, 야간에 사람들 많았잖아.
많았죠. 예.
유흥가 막 저 강남 일대 막 다니면서 이제 박스 나오는 거 막 줍고 다니면서 저기 어디야? 그, 아, 그 내곡동. 거기가 이제 집화장이야.
음.
그 폐지 집화장.
어,
어, 제일 비싸게 줘.
음, 단가를 제일,
어, 단가
오, 아,
제일 싸주는 거죠?
제일 비싸게 줘.
단가도 아는구나.
음.
아, 그치.
네, 제일 비싸게 줘. 거기 가지고 그 무게 아주 다른 데보다 그 막 동네에 보면 고물상 있잖아요. 그, 그 사람들이 그쪽으로 가져 가거든. 그러니까 거기 가서 이제 팔아서 왜 씨.
<laughs> 밤에 싹쓸이.
왜?
<laughs>
아, 예전에는 폐지가 비쌌다라고 하더라고요, 저는.
그래, 예전에.